2020년 8월 21일 중앙로 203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 격상. 김영록 도지사가 긴급 발표를 통해 22일부터 2주간 사회적 거리두기를 2단계로 격상한다고 발표했습니다. 17일부터 코로나19가 진도, 영광, 곡성, 광양, 순천, 부안, 나주 등 7개 시군으로 광범위하게 확산되고 있고, 특히 최근 들어 2차, 3차 등 N차 감염으로 이어져 22일부터 2주간 사회적 거리두기를 2단계로 격상키로 한 것입니다. 이에 따라 실내에서는 50명 이상, 실외에서는 100명 이상 모임과 행사가 전면 금지되고 유흥주점과 노래 연습장, PC방, 뷔페 등 고위험시설 운영이 중단된 데 이어 공연장, 영화관 등 다중이용시설 12종에 대해서도 행사 방역수칙 준수가 의무화됩니다. 학교는 등교 수업과 원격 수업을 병행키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영광군도 우산공원 물놀이 시설과 실내 체육시설 등의 이용도 다시 제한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김 지사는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하는 행정명령을 내린 상태라며 마스크 착용과 타 지역으로 불필요한 여행 자제, 지역 내 외출 삼가를 당부했습니다. 수해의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 격상, 2020년 여름은 정말 고약스럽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행정력 과부하. 올 초부터 지속되고 있는 코로나19 대유행, 국민들의 생활에도 많은 고통을 안겨주고 있지만 영광군 행정도 점차 지쳐가는 모습입니다. 여기에 수해까지 겹쳐 피로도가 2중, 3중으로 누적되고 있습니다. 거기다 수해는 인재라며 행정에 대한 날선 비판까지 더해졌는데요. 일부 공무원들이 죽을 맛이라고 합니다. 지역에 닥친 어려움을 해결하는 방법은 온전히 공무원들만의 몫은 아닐 것입니다. 영광군 공무원들은 전부 무능력한 사람들일까요? 영광군이 내부의 죽을 맛을 맛보고 계신 분들에게 어떤 조치를 취해줘야 하지 않을까요?
세 번째 소식입니다. 사랑제일교회. 영광에 주소를 두고 광주에 살고 있는 A씨가 사랑제일교회 신도로 확인되어 코로나 검사를 거부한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확인 결과 어제 검체를 채취했고 음성으로 판명되었다고 합니다. A씨는 그 교회와 전혀 연관이 없다고 주장했는데요. 왜 영광에 주소를 두고 광주에 살고 계신지 잘 모르겠습니다. 음성이라니 다행입니다만 덕분에 영광군만 행정력 낭비했네요. 주소만 영광에 두고 광주에 사시는 분들께 부탁드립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광주에 두고 오십시오. 네 번째 소식입니다. 기대되는 다음 주 화요일. 다음 주 화요일, 그동안 열리지 않았던 영광군의회 의원 간담회가 개최됩니다. 7월 31일 이후로 오랜만에 공식적으로 열리는 회의인데요. 그 사이 수해가 겹치며 바쁜 일정을 보내셨을 것입니다. 지역의 한계를 몸소 체감하셨을 텐데요. 다음 주 영광군의 의원 간담회에서 생산성 높은 이야기가 오가길 기대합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광을 읽어주는 남자 신창선은 다음 주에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무력에 우리 퍼져 소순열 실고.